네, 동그라미, 괄호 4번요.
소살자 이인 내성 동강산 제등 설악산 형수 우자전 자비 오구야.
끝. 예. 자, 학우님들이 앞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죽이다예요. 죽이다. 자, 앞에 소자를 붙입니다. 잘 보십시오. 이러면 죽이다 뜻이 아니고 무슨 뜻이 돼요?
죽임을 당하다.
그렇습니다. 많이 하시는 잘 보셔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이게 아주. 소를 붙일 수도 있고 또 뭘 붙일 수도 있어요.
위,
위, 또,
피, 피,
또,
하나 더 있는데.
지금 기억나십니까?
네,
소, 위, 피, 견이 붙으면은, 동사에 붙으면은 뭐가 돼요? 피동이 돼요. 그죠? 피동이 돼서 해석할 때 뭐뭐를 당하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죽임을 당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 위, 피, 견을 우리 조동사인데 이거를 피동 조동사라고 했어요. 그죠? 피동을 만든 조동사라고 했어요. 좀 예를 한번 적어 놓으시면 뒤에 한번 해석하면 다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소살 나왔어요. 자, 우리가 배운 바대로 하면은 죽이는 바, 뒤에서 꾸미가지고, 그죠? 그죠? 되죠, 그죠? 죽이는 바, 죽이는 것, 되죠? 되죠? 두 번째로는 피동으로 보니까, 그죠? 그죠? 이래 되는 거죠. 두 개 다 해석이 돼요. 가능합니다. 틀린 거 없습니다. 문맥을 보고 판단해야 돼요. 그죠?
그럼 보겠습니다. 네. 한번 볼까요? 소살자. 2인 이렇게 했어요. 좀 잘 보세요. 만일 자자가 없다 이러면은, 자자가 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죽이는 것이, 그치? 죽이는 것이 두 명이다 이래 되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차자가 있어요. 차자. 우리 가는 우리 뭐뭐 것도 되지만 뭐뭐 하는 이, 뭐뭐 하는 사람 이런 것도 있어, 그치? 그래서 죽이는 것은 좀 이상한 거예요. 그죠? 좀 이상하죠, 그죠? 그래서 요건 피동을 해서 죽임을 당한 사람. 그죠? 죽임을 당한 사람. 이게 되셨습니까? 요거 세 개. 이게 뭐예요? 주어죠, 그죠? 주어. 그죠? 이인, 요때 두 사람, 두 사람이다 하고 두 사람이라는 것이 이다라는 뜻을 설명으로 쓰여버렸죠. 그대로, 그죠? 설명으로 쓰여버렸어요. 일형식 문장. 자, 요거 이해되셨으면 됩니다. 이게 도살자는 요 문장에서 죽임을 당한 자. 다른 말로 하면 우리 또 한문으로 우리 아까 피자가 조동사로 피동 조동사인데 피살된 사람이 되잖아요, 그죠? 피살. 두 번째 동그라미 뇌성, 그 다음에 동, 강산. 이건 뇌지요, 뇌. 원래 뇌. 우리가 뭐 붙였어요? 뇌성, 우레소리, 천둥소리. 동, 동입니까? 운입니까? 동이죠. 네, 흔들다. 이때는 움직이다보다 흔들다. 강산이지. 이것도 강 and 산이겠죠. 강산을 흔들었다. 강산을. 그죠? 뇌성, 주어, 천둥소리가, 우레소리가 강산을 흔들었다. 삼형식 문장이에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제, 등, 그 다음 무슨 산이에요? 설악산이죠.
자, 어떤지 한번 볼까요? 이제 쉽게 좀 보이실 거예요. 동생이 올라갔습니다. 설악산에죠, 그죠? 에. 전치사 플러스 설악산은 체형으로 된 개거지요, 개거. 그렇지, 그죠? 이런 식으로 설악산에 올라갔습니다. 요 악자 대신에 어떤 악자를 써요, 또? 설악산 등산 많이 보시면 이 악자 쓰지요. 잊어버렸다. 맞나? 갑자기 악자가 생각이 안 나네. 대산이 있어야 되지. 설악산. 이 간체 아닙니다, 이거는. 이체라 그랬습니다. 일형식 문장.
그 다음 동그라미 4번 형,
송,
우,
자전. 자, 우리가 보통 뭐뭐에게 뭐뭇을 주다, 뭐 보내다, 뭐 가르치다, 뭐 강의하다, 이런 형식으로 A에게 B를 뭐 주다, 보내다, 가르치다,
또 뭐 알리다,
또 청하다, 이런 식으로 쓰이는 요쪽에 동사예요. 요쪽에 동사. A가 A를 주다 이러면 여러분도 알 수 있는 게 줄여자 많이 쓰겠지, 그죠? 보내다 하면 보낼 송이 있겠죠, 그죠? 지금 송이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가르치다 하면 여러분이 교가 있을 거고요. 강의하다 하면 강의하다 강자 있을 거고, 알리다 하면 고가 있을 거고, 청하다 하면 우리 청이 있을 거고, 또 몇 가지 더 있어요. 이러한 동사를 우리는 수여 동사라고 합니다. 문법상으로. 요즘 다 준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수여.
문장의 우리 5가지 형식 중에 네 번째 형식.
주어,
그 다음에요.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개그가 있었죠.
그죠? 기억나시죠?
사형식에서만 객어를 따져요. 사형식 아니면 따져요. 나머지 1, 2, 3, 5형식 필요 없어요. 그때 요 동사, 이 사형식 문장이에요. 사형식 문장 요 동사, 여기는 동사는 수의 동사를 써요.
수의 동사가 들어가면 이 문장 형식은 사형식이에요. 그죠? 사형식.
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여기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를 요 썼죠. 그죠? 그죠?
누가 보니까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 이랬잖아요. 영어에. 그와 같아요, 실제.
객어 있는 거 이걸 있잖아요. 이걸 앞으로 내세워요. 내세우고 목적어 이렇게 해도 그냥 사형식인데, 이때 객어에는 전치사가
들어있지, 어라는 게 그죠? 다 생략을 해버려요. 다 생략을 해버립니다.
자, 요거 한 문장을 보시면은 원래는 형, 형, 자전, 어, 우, 송, 자전을 친구에게.
아, 수의 동사 나왔어요. 사형식이에요. 그죠? 알 수 있겠죠? 사형식이라는 거는.
그냥 알 수 있어요. 어떤 이렇게 자전, 을, 목적어 먼저 나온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우는 친구에게 하는. 요것이 목적어 먼저 나오고 객어 뒤에 나왔죠. 그죠? 주어는 형이고 보냈다. 송 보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걸 앞으로 내세우는 거예요. 누구를? 어, 우를 앞으로 내세웁니다. 그러면 형, 송, 어는 생략해버려요. 우만 써요. 이렇게. 우만 써요. 그 다음에 자전 써요. 해석을 할 적에는 어떻게? 친구에게 하고 해석을 해야 돼요. 친구에게. 원래 어가 있는데 그냥 생략해버리면 되죠.
분명히 사형식. 이해되셨습니까? 예? 예, 이해돼야 돼요.
그 다음에가 자, 그때 아들 자자는 너란 뜻이야. 너, 그대. 자, 비, 오, 우.
야. 자, 이때 자는 너 그대. 아니다. 아니다 뭐래? 지정사라 그랬죠? 부정을 나타낸 지정사.
불완전하죠? 뒤에 뭐가 있어야 돼요? 보어가 있어야 돼요.
오우, 나의 친구예요. 주어, 설명어, 이건 이 형식이에요.
보어예요.
그죠? 야는 왜 붙었을까? 친구가 이다, 아니다. 이런 뜻을 갖는 걸로 명사가 쓰였을 적에 붙이는 조동사 야를 썼어요.
그렇죠. 우리 이다만 많이 왔었는데 아니다 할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 너무너무.